안녕하세요. 모두의 발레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일으켜 세우는 동작이란 뜻의 temps relevé, 그 중에서도 이렇게 rond de jambe en l'air의 준비 동작으로 사용하는 temps relevé 45도 동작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공중으로 뻗는 temps relevé는 바나 센터에서 하는 턴 동작을 위한 준비 동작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앙레르의 préparation temps relevé를 연습해보겠습니다. 양손발을 잡고 오른발 앞 5번 포지션에서 demi-plié 하면서 오른발 조건부 cou-de-pied, 여기서 종아리 아래로만 반원을 그리듯 turnout 유지하면서 뒤꿈치를 내민 후 옆으로 다리를 열면서 두 무릎을 동시에 펴줍니다. Tendu로 내려놓고 다시 5번 발로 닫아보세요. 1 and 2 and의 다리 열고 3 and 4. 조금 기다렸다가 5번 발로 마무리하면서 하나씩 해보는 거예요. 1 and 2 and의 다리 열고 3에 다 펴고 기다렸다가 오른발을 이제 뒤로 닫아보세요. 왼발 앞 5번에서 뒷다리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오른발 뒤 cou-de-pied에서 뒤로 허벅지를 열었다가 펴는 거예요. 오른발 뒤로 마무리하시고 한 번 더 보세요. Demi-plié 하면서 뒤 cou-de-pied, 무릎 turnout 하면서 뒤로 살짝 돌린 후 옆으로 쭉 뻗는 temps relevé 45도. 특히 다리를 뒤에서 열 땐 허벅지 turnout이 매우 중요한데요. 발끝이 먼저 뒤로 빠지면 무릎이 말려 들어오면서 옆으로 열었을 때 허벅지도 같이 엎어지기가 쉬워요. 허벅지를 더 열어주고 종아리로 반원을 살짝 그리면서 옆으로 뻗습니다. 종아리를 약간 사선 뒤, écarté derrière 방향으로 먼저 편다고 생각해보세요. 다만 기둥다리 골반이 따라가지 않으면서 운동다리 허벅지를 계속 열어줘야겠죠? 이걸 기억하시면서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1의 왼발 cou-de-pied and 2 and 3 옆으로 and 4, 5 and 6 and 7 and 8. 1 and 2 and 3 and 4. 왼발 뒤로 5번 발 닫고 en dedans으로 연결할게요. 뒤 cou-de-pied and 2 and 3 and 4. 뒤로 닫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특히 허벅지 무릎 turnout 더 신경 쓰면서 뒤에서 옆으로 여는 temps relevé, 엉덩이 더 조이면서 allongé 후 왼발 앞 5번으로 마무리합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발끝을 무릎까지 올리면서 demi-plié했다가 옆으로 90도, demi-pointe로 올라서는 temps relevé 90도도 할 수 있어요. 운동다리를 들고 버티는 힘과 up으로 올라서는 다리 힘이 생기면 각도를 높인 temps relevé 90도까지 도전해보세요. 이제 준비 자세로서의 temps relevé 45도입니다. 한 손발을 잡고 팔 호흡, demi-plié cou-de-pied en avant 시선 손바닥 멀리 보고 옆으로 엽니다. 전주 음악에 맞춰서 팔 호흡을 한 후 3의 cou-de-pied and 4의 옆으로, 1 and 2 and 3 and 4의 다리를 옆으로 펴고 rond de jambe en l'air를 시작합니다. 앙레르를 할 땐 시선 정면을 바라보세요. 오른발 앞 5번 포지션에서 1 and 2 and 3 and 4. 한 번 더. 1 and 2의 allongé and 3 and 4의 팔다리 시선 모두 옆으로 열었다가 정면 보면서 앙레르를 시작합니다. 흔히 하진 않지만 뒷발로도 préparation 해볼게요. 오른발 뒤 5번에서 뒤 cou-de-pied and 다리 옆으로 1 and 2 and temps relevé en dedans 준비한 후 rond de jambe en l'air en dedans으로 연결할 수 있겠죠? 이어서 반대쪽입니다. 1 and 2 and temps relevé en dehors 1 and 2 and 3 and 4. 이 en dehors 방향이 준비 자세로 종종 사용되고요. 이렇게 전주에 할 수도 혹은 combination 중간에 삽입할 수도 있어요. 뒷발을 뒤 cou-de-pied로 붙였다 여는 temps relevé는 combination 중간에 들어가는 경우가 더 많겠죠? 오늘은 rond de jambe en l'air의 준비 동작인 temps relevé 45도를 함께 해보았습니다. 사실 이 temps relevé는 회전 동작을 도와준 역할도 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temps relevé 후에 회전하는 동작을 연습해 볼게요. 오늘도 모두의 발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